네.
이 위가 너무 웃기네요.
뭐 이 위요?
이 위는 <laughs>
아, 이 위는 신용우 씨의 네, 신용우 거야.
네, 그쵸. <laughs> 알 것 같아요.
진정! 아니 이게 어떤 캐릭터도 없이
네? 뭐가요?
네네. 정말 그냥 네.
본인의 이게 단어가 했다는 건
아무튼이요?
그게 되게 신기해요.
예, 다 제 덕분입니다.
네.
근데 뭘, 뭘
<laughs>
<laughs> 제가
알 것 같다라는 얘기야? 뭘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요. 자주 쓰셔서.
아 진짜?
네.
예.
평상시에도?
화제 전환할 때. 네.
요게 그리고 팔 위에
약간 뭐라 해야 돼?
평상시에도 많이 쓴대.
네. 약간.
아니 제가 아무튼이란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적인 이 멤버의 구성을 좀 생각해 보세요. 정말 아무것도 결정하죠 결정하지 않으려 하는 홍범기와 함께 말하다 보면 누군가는 정리를 해야 한답니다.
십구 금 가끔이 아니라 뭐 줄줄이.
예. 학생, 대학생들과 뭐 이렇게.
네, 그래서 아무튼 예, 저기 네,
뭐예요? <laughs>
저기, 네.
아무튼
네?
기억이
진쌍국무쌍이 뭡니까 진쌍국. 아무튼 예, 아무튼 그래서 재밌게 작업했고요. 아무튼 그렇게 열심히 다녔던 기억이 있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이래서 이렇게 딱 내리잖아요. 잠깐 또 다른 얘기로 빠졌습니다만.
그렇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이 제시라는 친구가 그 네.
네. 음.
아무튼 여기서부터 어, 뭐 아무튼 네.
그 무비 다큐 뭐 이런 어 그러네요.
매하게 <laughs> 끝나잖아요.
그 아무튼 여러분들이 예,
네, 말하면서.
<laughs> 네.
아무튼 굉장히
<laughs>
어,
아,
글쎄요, 좀.
예, 아무튼
음.
그렇죠.
네, 아무튼 저의 아무튼 신선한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네.
아무튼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무튼 아까 말씀드린 저는 그다지 뭐 예, 아무튼 뭐 아유 어쨌든 뭐 아, 아무튼 저 규혁이 평상시에도 굉장히 제가 예뻐하는 후배고 아무튼 뭐 이번에 받으셨잖아요.
거예요. 아,
예, 아무튼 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
아무튼 네, 오해는 금물입니다.
예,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이분이 아무튼 아 이게 정말 아무튼 찾으시는 동안 아무튼 이 영화에서 이 저기 예 아무튼 자.
요거 자를까? 요거 <laughs> 아니라고 그러니까. 아, 투자 좀 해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차, 어, 이렇게 불러주셔서 네 아무튼 여러분들
네. 뭘 더 말씀드릴까요? 어, 아무튼 여러분들 생활 곳곳에
네. 아무튼 뭐 그런 게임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아, 응?
뭐 아무튼 그 사정이 뭐 그래서 홍쇼가 된 거 아닙니까?
네, 어, 그것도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예, 아무튼 주인공이 데리고 다니 아무튼 이 아따맘마가 약간 그런 생각을 좀 살짝 했었더랬죠.
음, 음,
아무튼 아무튼 오늘 나왔다는 거.
어, 그래도 뭐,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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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시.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마지막은 말씀 안 드리겠지만 뭐 아무튼 뭐 아닙니다 사실. 예. 아무튼 그 달시아라는 캐릭터 지금 하면 또 다르겠죠. 근데 아무튼 뭐 나락도 잠깐 나오나 뭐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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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렇게 해서 뭐 퓨어한 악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무튼 갑자기 오늘
음, 어, 네, 음.
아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고마워. 맨 마지막에 뭐 아무튼 범기 형은 끝을 안 내. 항상 내가 정리해야 돼. 그럼 아 여러분 아무튼 어 여기서도 아무튼을 하고 있네요.
아무튼 오이카와 다테공고 정말 예. 네, 아무튼 앞에는 모르겠고 네 번째 극장판. 네, 아무튼 죄송하고요.
그래, 아무튼 유구장창 화이팅하고 나 재밌게 보고 있어.
아, 네.
근데 아무튼 항상 끝은 안 좋더라 그거.
핑계 대지 말아요. 그냥 말 습관이야. 핑계 대지. 아무튼 팔 위에 사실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얘기하시
있어요. 사실. 팔 위에 있어야 돼.
사실? 아 진짜?
사실.
사실 오늘도 한 서른여섯 번 썼거든요. 또 한 서른여섯 번 썼거든요. 또 한 서른여섯 번 썼거든요.
사실 우리 계획보다 좀 늦게 불렀어요. 요즘에 사실 요즘에 흔치 않은 목소리거든요. 아니 사실 케이비에스에서 쏟아지는 어, 성우 컨텐츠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
생각보다 많은 게 아니라 대놓고 많죠 사실. 네.
음.
사실 케이비에스에서 나오는 성우 컨텐츠만 챙겨보는 것만 해도 그래서 사라, 사실 여러분들이 우리 사실 우리 기자들이 사실 제가 알기론 게스트로 모션, 모시려고 했는데 여러 조사가 있었는데 사실 아 이게 저희가 사실 사실 근데 좀 부끄럽네요.
주신 것 같아요.
사실 대표님이 어, 인터뷰를
네.
네.
해주기로 하셨었는데 하이큐 티비판도 사실 예, 왜 생각을 안 하고 있겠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거예요, 이 판권 자체가 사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극장판은 정말 힘들게 힘들게 들여와서 사실 어 사실 근데 이 위와는 큰 차이까지는 아닌데 이게 사실 네 일 위죠.
네.
근데 사실 성우들이 사실 어 네, 음, 저러면 안 될 텐데라는 생각도 들고 사실 더빙에 대해서 사실 외화라는 장르를 많이 접해야 악순환 사실 이거는 사실 예전에 오, 오더라 방송에서 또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긴 한데 사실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면 사실 홍태현 피디님이 대원 네, 자막은 뭐 사실 예.
음. 더빙을 한번
음.
자막판은 사실 큰 격밥이 있었어요.
네. 네.
사실 투니버스가 사실 살짝
해주셨습니다.
음.
네.
예, 사실 굉장히 피디들도 그렇고 득표도 꽤 많았습니다.
네.
사실. 사실 근데 어, 홍시님이
팔 위에 사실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얘기하시
사실. 팔 위에 있어야 돼.
사실? 사실관계 확인해봐야겠는데요.
바로 한 방에.
<laughs> 사실입니다만 사실인데
또 한 서른여섯 번 썼거든요. 아, 신용 씨 그것도 많이 해.
뭐야?
사실.
사실
사실 많이 하더라.
사실을 자꾸만 따지는구나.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저 사람이
내가 다 들어. 내가 다 들어. 내가 다 들어. 아무튼 앞으로는 여하튼이나 어쨌든을 섞어 쓰세요.
시끄러. 시끄러를 세봐라 시끄러를.
좀 베리에이션을 좀 줘봐줘.
시끄러를 세봐라 시끄러를.
좀, 좀.
시끄러를 세봐라 시끄러를.
그리고 서로에게 하는 말 중에 제일 많은 단어가 시끄러 인 것을 들으면서 야, 진짜 예리하다. 이거.
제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당연하지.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아, 시끄럽다고. 시끄러. 이거 한 해 내가 시끄럽다는 말을 하게 만들어.
그래.
우리 성우잖아, 근데. 우리가 잘한다는 뜻인가?
음. 좀 하잖아.
시끄럽고요. 아이고, 오랜만에 하네요. 시끄럽고요, 오랜만에.
사실 많이 하더라.
예, 사실을 자꾸만 따지는구나, 저 사람이.
내가 다 들어.
아, 예. 네. 시끄럽고요. <laughs>
아, 근데 되게 친데레신 게 이렇게 말하시면서도 되게 선생님으로 계실 때도 막 챙겨줄 걸 되게 잘 챙겨주셨어요. 막 두 시간 수업인데 사실 피곤, 두 시간만 해도 피곤한데 <laughs> 쑥스러워하시잖아요.
음. 그만해. 시끄러. 음. 또 쑥스러워하는 거 봐. 재밌어.
그래서 미국 가더니 이제 시차 적응이 안 된 걸로.
우 기자님이랑 그 출연자분은 다른 인물인 것
예.
아니, 언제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거?
같더라고요.
이게 컨셉을 도대체 좀 식사.
시끄러. 시끄럽다고. 그리고 강수진 성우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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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이호산!
네.
시끄러! 시끄러, 이호산! 예.
시끄 이호산 선생님.
시끄러!